집에 왔습니다. 진짜 거의 한 달 동안 숙소를 옮겨 다니면서 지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Hi.
이제 집에 갑니다.
Nice to meet you too. Bye.
그치? 드디어 집에 갑니다. 마트에 왔어요. 면도날을 고민하는 남자의 뒷모습. 하나 담아요.
내가 이런 거 좋아해.
너 이 좀 너무 세게 닦지 마라.
이렇게 모양 모양.
프로틴? 아, 여기는 되게 이런 프로틴 제품들이 많.
응.
길쭉한 파스타 면 하나 살까?
파스타는 하나 있으면 되지.
길쭉한 거? 그치, 우리 어차피 파스타 막 자주 먹으니까.
내 파스타는 내가 원하는 면으로 사자. 아니면 맨날 먹는 거도
브랜드를 맛있는 브랜드 골라줘. 여기 파스타가 잘못 사면 진짜 맛이 없어요.
나 이거 파스타리.
맛있어?
근데 맨날 먹는 거니까.
파스타리아. 바질 페스토 하나 사갈까?
응, 바질.
지금 세일한다. 35%. 유통기한 확인 필수. 이런 트러플 소스도 판답니다.
진짜 이거 한 먹으면 맛있어.
빵가루 1.09.
그래.
지중해 기름이래요. 3.32.
피자치기가 다 나갔는지 없네.
그라나 파다노 하나. 샐러드 야채. 오이. 토마토, 피치, 레몬. 또 후라이팬 덮는 거. 내가 찾았던 맛인데 여기 있다. 빠라바람빰. 테라스에서 밥 먹을 거예요. 샐러드 파스타 만들었어요. 이렇게 털어서 먹어요. 이거는 레몬 음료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음.
본격 집 앞 view. 여기는 바닷가거든요.
역대급 장 봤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것만 퍼먹을 거예요. 생일 선물로 미리 받았는데요. 호카 본디 8이고요. 색깔은 이런 민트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민트색에 이런 보라 포인트가 있는 색상이고요. 넣어줍니다. 이렇게 체에다가 걸러줍니다. 밑에 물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양파도 잘게 썰어서 조금 넣어주려고요. 저는 내일 감자탕 하려고 시래기를 지지고 있거든요. 2시간 정도 해줬어요. 이거는 생강가루인데 살짝 뿌려서 마지막으로 이제 뜸을 들여줄게요. 나머지 끓여줄게요. 물을 살짝 추가했어요. 양념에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줄 겁니다. 이게 잘 끓여졌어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겠습니다. 완성이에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자기 전에 양념장 만들고 자려고요. 양념 완성! 고기를 손질해서 칼집 넣어서 재워놨어요. 찬물에서 식혀줍니다. 오늘 간단하게 장을 한번 보고 왔어요. 아침에 먹을 시리얼, 이거는 간식으로 가끔씩 먹는 약간 OS 몽쉘 같은 케이크예요. 맛있어요, 여기. 그리고 마요네즈, 굴소스 찾았는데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 믹스커피, 피자 치즈, 토스트 치즈, 이거는 훈제 베이컨이고요. 이 야채들 양배추랑 파프리카, 그리고 이거는 식사용 빵인데 되게 제가 좀 좋아하는 빵이에요. 그리고 밀가루랑 우유 이렇게 간단하게 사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남자친구는 그냥 이렇게 대충 해주고요. 전 아침 먹어서 입맛이 없어가지고 사과 조금이랑 아이스 녹차 마시려고요. 오늘 저녁은 마약간장 버터밥이에요. 마약계란장인데? 마약계란장 버터밥. 하하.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면을 넣었고요. 살짝 졸여줄 거예요. 오늘 점심은 투움바 파스타예요. 갈비를 구워줄 거예요.
오늘의 음료 환타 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하냐? 응? 뭐해?
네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인사해줬다.
김에 쌀밥이면 행복해지거든요. 만든 파프리카 무침 먹고 밤 산책하러 나왔어요. 늦은 밤에도 안전하답니다. 저희는 산스장 아시죠? 약간 이런 게 집 앞에 있어가지고 의무적으로 하기로 했어요. 여기 이제 산책로를 걷다 보면은 학생들이 수상하게 숨어서 서로 껴안고 있거든요. 오늘은 한번 포착해 보겠습니다.
보여줘야지.
응. 새 신발 신고 진짜 너무 예쁘죠?